방광암 단계마다 검사 방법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일. 초기 단계 비근침윤성. 주요 검사는 방광내시경. 작은 종양도 바로 확인 가능하고 필요하면 조직검사까지 진행합니다. 여기에 소변 세포검사로 암세포 배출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 근침윤성 단계, 암이 방광 근육층까지 파고들었는지 확인해야 해서 씨티 엠알아이 같은 단면 영상검사가 필수입니다. 주변 장기 침범 여부도 함께 평가합니다. 삼. 진행성 전이 단계, 전이가 의심되면 흉부 씨티, 복부골반 씨티, 때로는 피이티-씨티까지 진행해 림프절 폐간뼈 전이를 종합적으로 확인합니다. 결론은 하나, 방광암은 단계가 높아질수록 검사 범위가 넓어지고 더욱 정밀해진다는 것. 정기검사가 생명을 지킵니다. 조윈은 암환우를 위해서 치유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공일공에 삼팔구사에 일팔칠일로 전화주세요.